안녕하세요. 프롬60TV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 새 식구가 들어왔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프롬60TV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롬60TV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구독자 300명을 돌파하였습니다.
드디어 구독자 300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많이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이벤트도 준비하겠습니다.
이벤트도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선물도 준비하겠습니다.
선물도 준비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채널 찾아와 주셔서 구독해 주시고 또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300명 이벤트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새 식구 소개시켜 드리고요. 우리 하영이는 지금 낮잠 중입니다. 그래서 같이 촬영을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